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놀랍고도 흥미로운 영상 내용은 상원 셧다운 막기 위한 합의 임박, 그리고 애플, 중국 수요 급증에 힘입어 아이폰 판매량 폭발적으로에 관한 것입니다. 시청에 앞서 좋아요 버튼을 누르고 채널 구독 및 알림 설정 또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관심과 지지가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첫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미국 의회와 백악관이 정부 셧다운을 막기 위해 벌이고 있는 예산 협상 상황을 쉽게 풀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미국 워싱턴에서는 지금 시간과의 싸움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연방정부 예산 시한이 다가오면서 자칫하면 정부 기능이 멈추는 정부 셧다운 사태가 발생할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막기 위해 상원과 백악관 협상단이 막판 조율에 들어갔고 타협안에 거의 근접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 협상의 핵심은 전체 예산안에서 가장 논란이 큰 부분인 이민 단속 예산을 따로 떼어내는 방식입니다. 전체 예산 규모는 약 일조 삼천억 달러인데 이 가운데 국토안보부 예산안에는 이민 단속과 관련된 민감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민주당은 이민 단속 방식에 문제가 있다며 이를 그대로 통과시킬 수 없다는 입장이고, 공화당은 예산을 먼저 통과시켜 정부 운영을 이어가야 한다고 주장해왔습니다. 이에 따라 양측이 검토 중인 방안은 이렇습니다. 하원에서 이미 통과된 여섯 개 예산안 가운데 다섯 개를 먼저 처리해 연방정부 대부분의 운영 자금을 확보합니다. 그리고 가장 갈등이 심한 국토안보부 예산안은 이 주간 기한을 연장해 그동안 이민 단속 정책을 둘러싼 추가 협상을 진행하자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급한 불부터 끄고 가장 뜨거운 쟁점은 시간을 두고 논의하자는 절충안입니다. 민주당 지도부는 이 방식에 원칙적으로 동의했다고 밝혔습니다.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는 다섯 개 예산안을 분리 처리하고 국토안보부 예산은 현재 수준으로 임시 연장하는 방안에 합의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공화당 내부에서는 아직 의견이 완전히 정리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공화당 상원 지도부 측은 소속 의원들의 지지를 더 확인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협상이 급물살을 탄 계기는 최근 미네소타주 미니애폴리스에서 발생한 사건이었습니다. 이민 단속 요원이 한 남성을 사살한 일이 알려지면서 민주당과 시민사회에서 강한 반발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은 국토안보부 예산안에 포함된 이민 단속 조항을 그대로 둘 수 없다며 예산 처리에 제동을 걸었고, 이로 인해 본격적인 협상이 시작됐습니다. 최근 며칠 동안 협상 분위기는 다소 낙관적으로 바뀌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도 정부 셧다운을 원하지 않는다며 초당적인 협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겠다는 뜻을 밝혔습니다. 그는 내각 회의에서 정부 셧다운은 없을 것으로 기대한다며 거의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예산 시한은 토요일 자정을 넘기는 순간 만료됩니다. 만약 상원이 수정안을 통과시키면 하원도 이를 다시 승인해야 합니다. 문제는 하원이 현재 휴회 중이라는 점입니다. 필요하다면 주말에 긴급 소집될 가능성도 있지만 시간은 빠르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실제로 상원에서는 이미 한 차례 제동이 걸렸습니다. 여섯 개 예산안을 한꺼번에 처리하려던 절차 표결이 부결된 것입니다. 일부 의원들이 더 많은 협상이 필요하다며 반대표를 던졌기 때문입니다. 민주당은 단순히 예산 숫자를 조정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이민 단속 시스템 자체를 바꾸자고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단속 요원들에게 bodycam 착용을 의무화하고 체포 과정에서 영장 요건을 강화하며 무차별적인 순찰 활동을 제한해야 한다고 주장합니다. 이런 내용이 법으로 명확히 들어가야 하며 행정명령만으로는 부족하다는 입장입니다. 이를 주도하고 있는 민주당 상원의원은 법안을 처음부터 다시 쓰자는 건 아니지만 앞으로 며칠 안에 실현 불가능한 요구를 하지는 않을 것이라며 일정 수준의 현실적인 타협을 시사했습니다. 다른 민주당 의원들은 공화당과 백악관이 과거보다 훨씬 적극적으로 셧다운을 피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다고 평가합니다. 특히 이번 사건 이후 여론이 크게 악화된 점이 협상에 영향을 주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민주당뿐 아니라 일반 시민들, 심지어 일부 공화당 지지층에서도 이대로는 안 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기 때문입니다. 공화당 지도부와 백악관은 이민 단속 방식에 일부 변화가 필요하다는 점에는 동의하면서도 구체적인 예산 수정안에는 아직 공개적으로 찬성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상원 공화당 지도부와 예산위원회 위원장은 여섯 개 법안을 한꺼번에 처리하는 것이 가장 바람직하다는 입장이지만 협상 상황에 따라 국토안보부 예산만 따로 떼어내는 방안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일부 공화당 의원들은 현실적인 접근이 필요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알래스카주 출신 공화당 상원 의원은 민주당 제안이 단순히 이민 단속기관을 없애자는 수준을 넘어선 점에서 긍정적이라고 평가하며 좋은 출발점이라고 말했습니다. 사우스캐롤라이나주 출신 공화당 상원 의원은 이민 단속에 새로운 제한을 두려면 이른바 피난처 도시제도를 폐지하고 지방경찰과 연방 정부 간 협력을 강화하는 방안도 함께 추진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하원 상황은 더 복잡합니다. 보수 성향 의원들은 이민 단속에 대한 감독 조항이 들어간 국토안보부 예산안에 마지못해 찬성했습니다. 이 예산안에는 bodycam 도입을 위한 예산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반면 진보 성향 민주당 의원들 가운데서는 이민 단속 기관 자체를 폐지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옵니다. 이처럼 미국 정치권은 정부 셧다운이라는 시한폭탄 앞에서 예산 문제와 이민 정책이라는 두 개의 큰 갈등을 동시에 안고 협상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당장 급한 불을 끄기 위해 예산안을 쪼개 처리할지 아니면 한꺼번에 정리할지, 그리고 이민 단속 제도를 얼마나 손볼 것인지를 두고 치열한 줄다리기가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며칠 안에 타협이 이루어질 수 있을지 아니면 일시적인 정부 기능 중단 사태가 벌어질지는 아직 누구도 장담할 수 없습니다. 다만 분명한 것은 이번 협상이 단순한 예산 싸움을 넘어 미국의 이민 정책 방향과 정치적 균형을 가늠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전해드릴 내용은 월스트리트저널 보도를 바탕으로 최근 애플의 아이폰 판매 급증과 그 이면에 있는 비용 부담 문제를 쉽게 풀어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애플이 지난해 십이월 분기에 사상 최고 수준의 실적을 기록하며 격동의 한 해를 마무리했습니다. 아이폰 판매가 폭발적으로 증가했고 그 중심에는 중국 시장의 강한 수요가 있었습니다. 애플은 관세 문제와 인공지능 경쟁이라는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새로운 기능을 선보이며 시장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과를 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분기 애플의 아이폰 매출은 전년보다 이십삼 퍼센트 증가해 팔백오십삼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새로 출시된 아이폰 십칠 시리즈에 대한 반응이 뜨거웠습니다. 소비자들이 예년보다 빠르게 기기를 교체하면서 판매가 크게 늘어난 것입니다. 이 영향으로 애플의 전체 분기 매출은 천사백사십억 달러로 회사 역사상 가장 높은 수치를 기록했습니다. 월가의 예상치도 크게 웃도는 성과였습니다. 눈에 띄는 점은 중국 시장에서의 회복입니다. 애플의 중국 실적은 최근 몇 년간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해왔지만 이번 분기에는 뚜렷한 반등을 보였습니다. 애플 최고 재무 책임자는 아이폰에 대한 수요는 정말 폭발적이었다고 말하며 애플의 활성기기 수가 일 년 전 이십삼억 오천만 대에서 현재는 이십오억 대를 넘어섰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애플 생태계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하지만 투자자들은 실적만 보고 안심하지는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앞으로의 비용 문제를 주의 깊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인공지능 서버와 기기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애플 기기에 들어가는 부품 가격이 빠르게 오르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아이폰 성능을 좌우하는 메모리 가격이 크게 뛰었고 사진과 동영상을 저장하는 저장장치 가격도 함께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아이폰의 두뇌 역할을 하는 칩 가격까지 오르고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문제는 애플이 오랫동안 최대 고객이었던 부품 공급업체들의 생산 능력을 이제는 인공지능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인공지능 서버에 들어가는 부품 수요가 폭증하면서 공급업체들은 애플 같은 대형 고객에게도 가격 인상을 요구할 수 있는 힘을 갖게 됐습니다. 그 결과 부품 업체들이 가격을 올리면 그 부담은 결국 애플로 돌아오게 됩니다. 이런 비용 상승의 영향은 올해 하반기부터 본격적으로 나타날 가능성이 큽니다. 공급망 분석가들은 애플이 이 비용 증가분을 소비자에게 전가하기보다는 스스로 떠안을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즉, 차기 아이폰 시리즈 가격을 올리기보다는 수익률이 다소 낮아지는 것을 감수할 수 있다는 전망입니다. 이렇게 되면 매출은 유지되지만 이익률은 줄어들 수 있습니다. 그나마 애플의 긍정적인 요소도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 행정부가 지난해 십일월 중국산 수입품에 대한 관세를 절반으로 낮추면서 애플의 부담이 다소 줄었습니다. 애플은 십이월 분기에만 관세로 약 십사억 달러의 비용이 발생할 것으로 예상했는데 관세 인하가 장기적으로는 수익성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 하나의 긍정적인 변화는 소비자들이 더 비싼 모델을 선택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최근 아이폰 구매자들 사이에서 프로와 프로 맥스 같은 고급형 모델을 선택하는 비율이 크게 늘었습니다. 미국 시장에서는 지난 십이월 분기에 판매된 아이폰의 절반 이상이 이 두 모델이었습니다. 일 년 전 같은 기간보다 고급 모델 비중이 크게 높아진 것입니다. 이는 애플이 한 대를 팔 때 얻는 수익이 커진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모든 모델이 성공한 것은 아닙니다. 아이폰 십칠 시리즈 가운데 가장 얇고 가벼운 모델로 소개된 아이폰 에어는 기대만큼 팔리지 않았습니다. 디자인 면에서는 좋은 평가를 받았지만 기본형 아이폰보다 가격이 더 비쌌고 카메라와 배터리 성능은 오히려 기본형이 더 나았기 때문입니다. 이로 인해 소비자들의 선택이 제한됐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애플은 앞으로 인공지능 기능을 통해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수요를 자극하겠다는 전략입니다. 특히 시리를 대대적으로 개선해 경쟁사의 인공지능 챗봇과 본격적으로 경쟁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최근 애플은 구글과 협력해 더 개인화된 시리와 새로운 인공지능 기능을 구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의 일정, 취향, 사용 습관을 더 잘 이해하는 비서 역할을 강화하겠다는 것입니다. 여기에 더해 애플은 최근 이스라엘의 인공지능 스타트업을 인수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 회사는 속삭임 음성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데 이는 사용자가 큰 소리를 내지 않고도 기기와 소통할 수 있게 해주는 기술입니다. 앞으로 스마트 안경 같은 미래형 기기에서 말 대신 작은 소리나 비언어적 방식으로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길이 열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종합해보면 애플은 아이폰 판매 호조와 중국 시장 회복이라는 두 가지 강력한 성과를 거두며 기록적인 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면에는 부품 가격 상승과 인공지능 경쟁으로 인한 비용 압박이라는 새로운 숙제가 놓여 있습니다. 애플이 가격 인상 대신 수익률 하락을 감수할지 아니면 다른 방식으로 비용 부담을 해소할지에 따라 앞으로의 실적 방향도 달라질 수 있습니다. 결국 애플은 지금 판매량 확대와 비용 관리, 그리고 인공지능 경쟁이라는 세 가지 과제를 동시에 안고 새로운 국면으로 들어서고 있습니다. 이번 실적은 애플의 저력을 보여줬지만 앞으로의 행보가 더 중요해지고 있는 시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유익하고 흥미로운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의견이 아닙니다. 매우 감사합니다.